대구에서 펼쳐진 롯데와 삼성의 경기는 삼성이 먼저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특히 오늘 롯데는 선발 감보아 선수가 KBO 리그 데뷔 첫 선을 보이는 날이었는데요. 그 허를 삼성이 찔렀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 감보아 선수가 사실은 퓨처스에서 먼저 등판을 했었거든요. 삼성 2군전이었는데 삼성의 전력 분석팀 그리고 박진만 감독 선수들이 그 또 그라운드에서 응용과 수행 능력을 잘 보여주면서 오늘 경기를 좀 가져온 것 같습니다. 자, 2회 말인데요. 2사 만루 상황에서 감보아 선수가 투구를 했는데 김지찬 선수가 빗맞았거든요. 근데 빗맞았는데 여기서 감보아 선수가 던진 게 악송구로 이어졌고요. 3루 주자는 이제 홈에 들어온 상황이고 고승민 선수가 지금 잡아서 2루 주자를 보면은 베이스 오버런이 됐거든요.
네.
그래서 고승민 선수가 2루로 송구하는 틈을 타서 지금 보시면 박승규 선수가 재치 있게 홈가에 들어오는 장면. 그러니까 주루 플레이가 삼성 그 주자들이, 루상위 주자들이 굉장히 잘했다. 그리고 오늘 정말 희한한 장면이 나왔습니다. 감보아 선수가 허리를 이제 숙이고 있는 상황에서 이성규 선수가 홈스틸, 그리고 루상위 주자도 전부 다 스틸하면서 트리플 스틸이 기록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그 감보아 선수의 독특한 루틴을 박진만 감독이 이미 2군에서 전력 분석팀에서 그게 응용이 됐고요. 그러면서 오늘 그라운드에서 그 모습을 약점을 캐치를 해서 지금 이제 빠른 발로 4득점의 빅이닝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박진만 감독이 선수들과 이제 여러 가지 얘기를 많이 한 것 같고 또 전력 분석에 그 탁월한 전력 분석이 오늘 승리의 밑바탕이 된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감보아 선수의 이 긴 인터벌을 틈탄 삼성의 기민한 플레이가 삼성의 승리를 불러일으켰습니다.